2025년 1월 28일 화요일 울산한신교회 새벽 예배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각자 있는 자리에서 예배자로 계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신 공동체 가족들이 명절을 맞이하여 있는 그 자리에서 예배자로 서고자 합니다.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함께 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자 합니다. 예배를 사모하는 참 예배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명절을 만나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의 향기를 전하는 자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 역대상 6장 말씀을 함께 봅니다. 역대상 6장 49절에서 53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49절부터 읽습니다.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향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엘르아살이요, 그의 아들은 비느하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아요, 그의 아들은 북기요, 그의 아들은 웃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히야요, 그의 아들은 므라욧이요, 그의 아들은 아마랴요, 그의 아들은 아히둡이요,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히마아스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역대상 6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포로 생활 70년을 마무리하고 제일 먼저 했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신앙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역대기를 작성한 에스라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힘이 없어서 망했나? 무기가 부족해서 망했나? 전투력이 부족해서 망했나? 전략이 부족해서 망했나? 아니다. 우리가 망한 이유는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망했다. 이것을 철저하게 분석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먼저 회복하기로 마음을 먹었지요. 그래서 오늘 역대상 6장에는 제사장 가문인 레위 지파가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보시면 아실 겁니다. 오늘 6장은 몇 절까지 있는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역대상 6장은 무려 81절까지 있습니다. 역대상의 다른 분량에 비하면 굉장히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레위 지파를 이야기하면서 설명하면서 다른 장과 다르게 이렇게 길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설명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왕들의 역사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제사장을 통해서 이어지는 역사의 이야기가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니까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늘 드렸던 그 예배, 매일처럼 드릴 수 있었던 그 예배, 주님을 만나는 그 시간들, 그 예배를 드릴 수 있었음이 너무나도 큰 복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배, 예배. 지금 우리의 예배와 비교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구약의 예배는 말도 안 되는 굉장히 많은 규칙들이 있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매일매일 했습니다. 번거롭더라도 했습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 중에서는 그 예배를 마음대로 드릴 수가 없는 시대였습니다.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가 드릴 수 있었던 그 예배는 정말 감사한 일이었구나. 그래서 예배의 가치를 다시 생각하면서 81절에 해당하는 많은 양을 기록하면서 한 절 한 절마다 애정을 넣어서 족보를 써 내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5절 말씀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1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느부갓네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에 여호사닥도 가니라. 여호사닥의 동그라미 표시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절부터 제사장의 가문을 쭉 언급하면서 15절까지 옵니다. 여호사닥 제사장이지요. 그때 포로로 옮겨가는 그 과정, 그때까지도 제사장들은 나라를 지켰던 것이지요. 그리고 제사장들도 예배를 드리는 그 모든 사람들도 함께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끝까지 나라를 지키다가 바벨론으로 끌려가던 때에 같이 끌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역대상 6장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그리워하는 그 시간이 언제였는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우리 6장 49절 말씀을 보셔야 합니다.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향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 말씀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그리워하는 그 장면입니다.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이던 때에, 그때 가장 우리가 아름다웠던 때, 가장 우리가 찬란했던 때, 아론과 그의 자손들 예배를 드립니다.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향을 합니다. 향을 올려드리며 예배를 드립니다. 긴밀하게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옵소서, 그렇게 고백하면서 예배를 드립니다. 이스라엘을 위해서 속죄했던 그 예배의 자리를 너무나도 그리워합니다. 너무나도 그리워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공동체 성도님들, 여러분들은 예배를 어떤 마음으로 드리십니까? 어떤 마음으로 찬양을 하고 말씀을 받으십니까? 또 어떻게 기도를 하십니까? 새벽 예배 힘드십니다. 힘드실 겁니다. 수요 예배 정말 힘드실 겁니다. 주일 예배 쉬는 날이잖아요. 늦잠도 자고 싶고 편히 쉬고 싶으실 겁니다. 그런데 왜 나오십니까? 아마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싶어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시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명심하십시오. 우리가 마음 편하게 편한 마음으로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 정말 큰 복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얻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 자체가 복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누릴 수 있는 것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그 어떤 것보다 더 큰 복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동기 목사님 중에 시골에서 몇 분 안 되는 성도님들을 모시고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친구 목사님들이 몇 분 계십니다. 최근에 한 목사님과 대화를 할 일이 있었습니다. 저에게 말을 합니다. 어제 장례 예배가 있어서 집례를 하고 왔어. 그래, 고생했다. 근데 걱정이다. 왜? 그분이 유일하게 새벽 예배를 지키시는 분이셨거든. 그분이 안 계시니까 이제 우리 새벽 예배가 없어질 것 같다. 걱정이다. 시골 농촌에는 그렇게 예배가 없어지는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같이 대화를 하면서 같이 슬퍼했고 같이 힘들어했습니다. 같이 가슴을 아파했습니다. 위로했습니다. 우리는요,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잘 몰라요. 평소에는 잘 모릅니다. 늘 있으니까, 그냥 하니까, 그냥 예배를 드리는 거지요.
그런데 바벨론 포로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절실했습니다. 제사장의 가문, 레위지파가 인도해주는 그 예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었던 그 시간, 이제는 그게 너무나도 소중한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예배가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온전하게 있어야 합니다. 오늘 역대기상 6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하시는 것이 바로 그 예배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기도가 이루어지면 좋겠다. 우리의 후손이 잘 살아났으면 좋겠다. 경제적으로 건강하게 되었으면 좋겠다. 또 우리의 육신의 건강도 또 건강했으면 좋겠다. 이것은 다음 문제입니다. 먼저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예배 자체가 회복이 되어야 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81절이나 되는 긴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49장부터 53절 우리가 읽은 본문은 사실 반복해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대표적으로 잘 섬긴 사람들의 기록입니다. 제사장들이 모두 예배를 잘 드리고 하나님을 섬겼겠죠. 그러나 핵심적인 사람들을 유별나게 더 특별히 기록을 해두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이름들을 보면서 이름이 어렵고 불편하고 발음이 잘 안 돼서 에이 귀찮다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요, 예배가 절실했던 사람들에게 이 이름들은 눈물 나는 이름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겼던 제사장들, 이들과 함께 기도했던 사람들 얼마나 행복했을까. 세상은 왕들이 이끌어가는 것 같습니다. 권세자들이 이끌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실제로는 예배자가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강한 자들이 역사를 주관하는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거룩한 사람들이 역사를 주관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이 그러니까 중요합니다. 세상에 이름 날리고 힘을 얻고 그래도 당대가 끝나면 그 사람들 전부 잊어버리게 됩니다. 잊혀집니다. 그러나 거룩한 예배자들은 그 역사는 후대에도 잊혀지지 않고 계속 회자됩니다. 맞다. 그때 예배, 그 예배, 그때 하나님과의 관계, 거룩한 예배, 그렇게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의 역사를 써 내려가고 계신 저와 여러분들인 줄 믿습니다. 새벽의 예배, 수요 예배, 그리고 주일 예배, 각종 기도회와 예배, 우리가 써 내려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별것 아닌 것 같지요? 매 주마다 드리는 예배, 늘 드리는 예배 같죠? 그런데 그 예배가 우리의 삶을 삶되게 하고 우리의 신앙을 신앙되게 하고 우리를 지탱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자양분이고 우리 현재의 역사입니다.
우리에게 이 역대상 6장의 말씀을 주시는 이유, 예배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자가 되라고 말씀을 주십니다. 예배는 그냥 안 드리면은요, 좀 찜찜하고 좀 뭔가 이상한데 기분이 묘한데, 그게 아닙니다. 예배는 내 삶의 중심이고 내 삶의 모든 것이 되어야 합니다. 이 예배자의 자존심, 자긍심을 우리가 잘 갖고 계시기를 소망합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집에서 들으실 겁니다. 또는 차에서 이동하면서 들으실 겁니다. 그런데 명심하십시오. 우리가 어떻게든 예배의 자리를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그 예배의 자리를 지켜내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계신 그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할 수 있으면 다들 나오셔서 내 예배의 그 자리를 반드시 지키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을 듣고 그 오늘 말씀 잘 들었네, 좋은 말씀이네 그러지 마시고 온전한 예배자로 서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함께 예배하면서 우리의 온 몸과 마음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의 예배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예배는 쉽지 않은 부담스러운 자리입니다. 그러나 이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오는 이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예배를 그리워하고 예배의 시간을 사모하면서 그들은 레위 가문의 족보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의 모든 성도님들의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한신교회를 지난 40년간 지켜주셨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지속시켜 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을 귀찮게 하는 것처럼 여겨지는 이 시간과 자리가 오히려 우리의 삶을 지켜준 그 시간들이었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가 나를 붙잡아줬고, 내가 예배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예배가 나를 지켜주었음을 고백합니다. 앞으로도 내 삶의 정체성이 예배자임을 알게 하시고 예배하는 자리, 이 자리를 지킬 줄 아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예배함으로 주께 영광 돌리고 예배함으로 주와 온전한 관계를 맺으며 전에는 너희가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백성이며 전에는 긍휼하심을 얻지 못했더니 이제는 얻는 자가 되었다고 하는 귀한 선포가 예배하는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새겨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으로 우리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각자 계신 그 자리에서 묵상으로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소중한 믿음의 예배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배를 마치겠습니다.